안철수 후보의 중도 실용, 그리고 합리적 진보, 개혁적 보수 세력과 윤석열 후보가 지향하는 건전한 보수 정당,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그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에도 진정한 국민 통합의 대한민국이 이루어진다고 확신하는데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단일화에 대해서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말들을 민주당에서 하고 있습니다. 야합이다, 자리 나눠먹기다, 심지어 협박을 당했다, 또는 돈에 팔렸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정말 끝까지 내로남불 아닙니까? 그렇다면 천구백구십칠 년 디제이피 연합은 야합입니까? 단일화입니까? 이천이 년 노무현 대통령과 정몽준 후보의 단일화는 야합입니까? 단일화입니까? 이천십이 년 현 문재인 대통령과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는 야합입니까? 단일화입니까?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이재명 후보와 새로운 물결 김동연 후보의 단일화는 그 단일화입니까? 야합입니까? 이렇듯 저 민주당 이 사람들은 자기가 하면 국민통합이고 연정이고 공동정부고 이렇게 말합니다. 남이 하면 야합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재명 후보와 송영길 대표가 안철수 후보 바지가랑이를 잡고 사정사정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종일관 내로남불로 일관한 이 문재인 정권, 그리고 위선과 독선으로 일관한 이 민주당 정권, 우리가 이번에 정권 교체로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많은 광주 시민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건 역시 민주당에서 조작 흑색 선전을 했기 때문입니다. 길거리에 가보면 가끔 써져 있고 현수막을 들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오일팔 광주 시민을 폭도라고 말했다.
윤석열 후보는 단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재명 후보야말로 광주 시민을 독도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우리 광주에 대한 입장은 다시는 호남 홀대론이 나오지 않겠다고 굳게 약속했습니다. 또한 팔십 년 오월 우리 광주 시민의 피로 그 희생으로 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완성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는 오일팔 민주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반드시 넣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오일팔 민주화운동 정신이야말로 천구백십구 년 삼일 독립운동의 그 정신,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의거의 그 정신과 동등한 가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윤석열 후보는 말했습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는 팔십 년 오월 그 광주의 아들과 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후보의 이 광주와 호남에 대한 진정성 믿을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벌써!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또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윤석열 후보 초보 아니냐, 아마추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이재명 후보는 유능한 경제 대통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대장동 비리의 몸통, 백현동 비리, 그리고 성남 에프씨 비리, 이런 비리의 주범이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간다면 도대체 이 대한민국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런 분이 어떻게 대통령이 된단 말입니까, 여러분? 오히려 윤석열 후보와 같이 겸허한 자세로 각 분야 전문가를 최대한 진영 가리지 않고 모셔서 이 나라 대한민국 제대로 이끌어가겠다고 하는 그런 분이 바로 이 대한민국 살릴 수 있는 분 아닙니까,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 광주를 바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손을 잡고 광주를 바꿔야 합니다. 일당이 독점하는 이 광주 정치구도 반드시 깹시다, 여러분.
또한 윤석열 후보가 이 광주에 공약한 일 번 공약, 이 광주를 대한민국의 실리콘밸리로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광주에도 일자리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 딸, 손주들이 더 이상 일자리 찾아 떠나지 않는 그런 광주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번에는 이 번, 이 번 윤석열로 이 광주를 함께 바꿔봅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 진행상 제가 먼저 올라왔습니다. 다시 정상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정적인 연설해 주신 우리 국민의힘 광주시당 총괄선대위원장이신 우리 송기석 전 국회의원께 여러분 여러 같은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열심히 하시라고. 요즘 댄스를 하시는데 아주, 아주 그냥 댄스를 너무 잘 추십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정식적으로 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